한 주간 사건 사고를 알아보는 현장출동 365일입니다. 한 주간에 일어난 사건 통계입니다. 대부분의 공장에는 제품을 생산하기 위한 원료와 이미 생산한 제품 등 많은 가연물이 공장 곳곳에 산재해 있어 자칫하면 대형 화재로 번질 수 있습니다. 2월 3일 오후 6시쯤 경기도 포천시의 한 플라스틱 재생 공장에서 일어난 화재 사고입니다. 이 사고로 샌드위치 판넬 공장 절반과 사무실 벽면 등을 태워 소방서 추산 5천만 원의 재산 피해를 냈는데요. 소방당국은 플라스틱 배합기에서 전기적 요인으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공장에서의 화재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평소 소화기와 소방시설 유지관리를 잘해 화재가 발생하면 바로 작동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수시로 소방안전교육을 실시해서 우리 직장은 내가 지키겠다는 마음가짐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용접, 절단 작업을 할 때는 주변의 가연물을 제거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대부분의 운전자들은 추돌사고의 책임이 전적으로 뒷차에 있다고 생각하지만 이런 생각을 버리지 않으면 언젠가는 나도 추돌사고를 일으켜 큰 사고를 낼 수 있습니다. 2월 3일 오전 9시쯤 서울 동작구 본동 올림픽대로 공항 방향으로 가는 한강대교 남단 부근에서 송모 씨가 운전하던 화물차가 앞서가던 류모 씨의 SUV 차량을 들이받는 사고가 발생했는데요. 류 씨의 차량이 충격으로 앞서 있던 김모 씨의 승용차를 연이어 들이받았습니다. 이 사고로 화물차 운전자 송 씨와 조수석에 타고 있던 강모 씨 등 4명이 다쳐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는데요. 경찰은 안전거리 미확보로 일어난 사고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 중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대형 사고로 이어지기 쉬운 추돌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충분한 차간거리 확보가 중요하고 앞차의 동향과 전반적인 도로의 흐름을 파악하며 예측 운전을 해야 합니다. 또한 교차로 근처에서는 서행하는 습관을 들여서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특수 차량이 이상이 있을 때 자체적으로 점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칫하다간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2월 4일 오전 6시 45분쯤 중랑구 면목동 용마산 주차장에서 차량 운전기사 이모 씨가 시동을 켜놓은 상태로 크레인 아래로 들어가 정비 작업을 하다가 사망한 사고입니다. 경찰은 크레인 추진축에 옷이 감기면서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특수 차량일수록 고장이 났을 때 지정된 전문 수리업체에 찾아가 전문가에게 수리를 받는 것이 중요한데요. 피치 못할 경우에는 헐렁한 옷은 피하고 충분한 주의를 기울여 사고를 예방하시기 바랍니다.
졸업 시즌입니다. 졸업식을 마치고 노래방이나 영화관 등에 갈 때는 건물의 비상구가 어딘지 확실히 알아두고 곳곳에 비치된 피난 안내도를 주의 깊게 살펴서 화재와 같은 위급 상황에서 신속하게 대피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번 한 주도 안전하고 건강하게 보내세요. 현장 출동 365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